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브이스쿨입니다. 그 제가 보니까 요즘 뭐 워낙에 환율 때문에 지금 난리잖아요. 근데 이제 근본적인 문제는 금리 인상이에요. 금리 인상 외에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대출자들, 빚투 영끌자들 때문에 정부가 좀 보호적인 측면에서 보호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런 헛소리를 하면서 그 어떤 금리 인상을 좀 단행, 뭐 단행을 억제하려고 유명무실한 어떤 그런 정책들을 좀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는 뭐 자꾸 어떤 바깥으로 다른 쪽, 다른 길로 해서 우회해서 자꾸 들어가려는 전략을 쓰는데, 그래서는 답이 없어요. 그렇게 옆으로 피해서 돌아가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어. 정면 돌파해야 돼요. 정면 돌파해서 금리 인상, 한국, 우리 한국도 금리 인상, 한국은행 금리 인상 빨리 크게 울트라 하면은 미국이 최소한 울트라 정도는 따라가게끔, 지금의 어떤 금리 격차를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끔 해가지고 맹추격해야 되거든요. 금리 인상, 미국의 금리 인상을 맹추격해야 돼요, 한국의 금리가. 근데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자꾸 우회해서 해결하려고만 해요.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자꾸 어떤 뭐 주담대 빚투 영끌을 보호해야 된다, 대출자 보호해야 된다, 가계부채가요. 자꾸 그런 식으로 보호하고 어떤 막고 이러는 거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면 오히려 더 그 암의 암덩어리를 키우는 꼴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수술해가지고 암덩어리를, 종양을 도려낼 수 있을 때 그 타이밍을 놓치면 영영 회생 불가능한 거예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부채가 자꾸 터지잖아요. 자꾸 커지고 나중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이제 커지면은 금융위기 오는 거예요. 금융위기. 그러면 또 이제 뭐, 뭐 할 거예요? 금, 금모으기 운동 할 거예요? 이제 금모으기 운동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제 안 믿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 어쨌든 지금 금리 인상을 빨리 해야 되고요. 자꾸 우회해서 꼼수 부리려고 하지, 하시면 안 돼요. 꼼수 부려가지고 어떤 그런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희생이 돼야 되고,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되고, 폭탄, 폭탄을 아는 채 죽어야 돼요. 누군가는. 그러지 않으면 다 죽어요. 왜냐면 그 누군가는 본인이 한 책임을 지는 것 뿐이거든요, 사실. 본인이 그렇게 빚을 많이 지고 대출을 많이 지고 무리하게 한 거는 그 본인이잖아요. 누가 그러라고 강요했어요? 본인이 사인하고 본인이 대출 서명한 거 아니에요. 그럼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왜냐면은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그렇게 대출을 받아가지고 투기를 하든 뭐 부동산 투기를 하든 뭐 그걸로 빚투해서 코인을, 비트코인을 사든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대출 받아가지고 돈을 벌었으면은 그거 정부랑 나눌 거예요? 그거 다른 국민이랑 나눌 거예요? 그거 은행이랑 나눌 거예요? 수익이요. 이익 받으면 나눌 거냐고요? 아니잖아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익 보면 본, 본인이 다 혼자 훌따락 챙겨 먹지. 그렇잖아요. 입 싹 닫고. 그리고 나눌 이유도 없고요, 사실. 그러면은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대출 받아가지고 그렇게 투자해가지고 손해를 봤으면은 누구랑 손해를 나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연한 거 아니에요? 공산주의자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는. 그죠? 본인이 했으면 본인이 그만한 책임을 지고, 응당 책임을 지고, 본인이 잘했으면 본인이 그 대가를 받는 만큼 본인이 실수를 하고 과오, 잘못을 저질러서 그걸로 손해를 봤으면 본인이 책임져야죠. 그게 공정 아니에요? 그게 저스티스 아니냐고요. 예? 그게 우리가 항상 욕하고 손가락질했던 그런 불공정에 대한 공정을 그 가리킨 게 아니, 지향하는 게 아니냐 이거예요 지금. 그게 공정이잖아요. 그쵸? 자기가 한 거에 대한 자기 책임은 자기가 져야죠. 그러면은 이익 본 거 나눌 거예요? 수익 본 거 그거 다 뱉어내요. 그러면은 지금 수익 본 사람 있죠? 뭔가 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부동산 하락기에 접어들기 전에 수익 보거나, 예? 대출 받아가지고 비트코인 뭐 하락하기 전에 수익 본 사람도 있죠? 그거 다 뱉어내라고 하세요. 그거 다 걷어들이세요. 그러면 인정할게요. 왜 그거를 다 동등하게 나누려고 하는 거죠? 이득이든 손해든. 본인이 얻었으면 본인이 그걸 이득을 얻었으면 본인이 가는 거고, 손해를 봤으면 또 본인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게 자본주의 사회고 그게 공정이에요. 그죠? 일단 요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제가 꼼수 부리지 말라 그랬죠. 왜 자꾸 통화스와프 또 가, 갖다가 매달리는 거예요? 통화스와프로 해결하려고 해결되겠어요? 언발의 오줌 누기죠. 그 통화스와프 해봤자 얼마나 되겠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앞으로 이거는 장기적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인 큰 그림이기 때문에 설사 물론 이제 통화스와프 받지도 못해요. 설사 받더라도 얼마 가지를 못한다니까요. 그 외화가 버티지 못해요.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냥 임시로 그냥 어? 가래로 막는 거죠. 안 그래요? 뚝을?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되는 이상 통화스와프를 받아봤자 소용이 없고, 그 통화스와프도 사실은 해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동맹국이든 뭐 뭐든 다 싹 다 그냥 지금 피해를 볼 수밖에 없어. 왜? 이미 굳은 결심이 섰고 글로벌 경제 체인이 그렇게 가기로 전략이 세워졌기 때문에 어느 누구를 사정 봐가면서 해주기에는 너무나 큰 전략이, 큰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나라를 또 이런다고, 아 우리나라 해줘, 아 우리나라 조, 너희 동맹이잖아 이러면서 통화스와프 해달라고요? 그렇게 해줄 것 같아요? 그 미국의 입장이라면 그렇게 해주겠어요? 안 해요. 왜냐면은 거기에 대한 큰, 그, 큰 로드맵이 있기 때문이죠. 그 큰 로드맵이 있는데 그거를 옆길로 셀 만한 그런 어떤, 어떤 밉보일 만한 다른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는데 어느 일정 나라만 특혜를 주고 어떤 일정 나라만 하면은 미국의 그런 큰 뜻과 의지 그리고 명분이 살겠어요? 아니에요. 안 해줘요. 통화스와프. 자꾸 그런 거 꼼수로 자꾸 돌아가서 이제 우회해서 자꾸 하시려고 하는데 어차피 되지도 않을 뿐더러 돼봤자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아니기 때문에 저 그 어떤 해결책이 될 수가 없어요. 지금 경기 국면에서 어쩔 수 없어요. 고통스러워도 어쩔 수 없어. 그냥 금리인상 같이 단행해야 되고 그나마 외화가 덜 유출되게끔 맹추격을 해야 돼요. 지금 좀 더 나간다면은 미국보다 더 강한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미국의 금리를 초, 그 넘어서야죠. 그게 어쨌든 당연한 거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쭉 그래왔고 최근에 부동산 폭등할 때만 좀 이상이 있었지 그 전부터는 전부 다 미국보다 먼저 화, 그 금리를 더 높게 유지를 하면서 외화 유출을 방어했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어느 순간부터 아, 당연히 조, 조금만 영 점 오, 뭐 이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뭐 늦, 낮, 낮는 정도는 괜찮다. 자꾸 이런 아니라는 의식이, 그런 안일한 어떤 무사 안일주의의 행태가 지금의 어떤 사태를 불러일으킨 것 같아요. 부동산 버블과 뭐 겁, 각종 거품과 부채에 대한 그 모럴 해저드 뭐 이런 거, 빚투 영끌 탕감, 어 정부가 어차피 내가 뭐 투기하고 빚지고 대출 받아가지고 무리해도 어차피 정부가 탕감해 줄 거야, 이런 모럴 해저드 이런 걸 자꾸 부추겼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누가 열심히 일하고 누가 열심히 노력하고 누가 열심히 헌신해요. 그러니까 아무런 혁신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전 세계 글로벌 기업 천대 기업에서 절반 반토막이 나죠. 스물네 개 기업 중에서 열두 개 기업이 실종돼 버렸잖아요. 그 정도로 기업 경쟁력도 약화되고 어떤 나라의 전체의 풍조나 어떤 사람들의 그 나라 국민의 어떤 정서나 생각이 그런 어떤 열정을 불태우고 어떤 한 가지에 노력하고 본인의 성공을 위한 본인이 헌신하고 이런 어떤 눈물겨운 노력 뭐 이런 것들이 없어요 아예. 그렇게 노력하면 손해인 세상이 돼버렸어, 사회 분위기가. 그쵸? 그런 사회 분위기가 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일해? 뭐하러 열심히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막 밤새서 막 밥도 안 먹고 뭐 그래? 돌았어? 난 내가 그냥 편하게 지낼 거야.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일해? 어차피 월급은 나와. 그죠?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 다, 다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헌신을 하지 않고 아무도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다 보니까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이 그 꼴이 나는 거예요 지금. 예? 삼성 들어갔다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 난 삼성 매니아 이러면서 삼성 들어갔어. 삼성 들어가서 요즘에 어떤 그런 젊은 세대, 엠지 세대라고 이제 불리는 그런 분들도 포함해서 전부 다 이제 들어가가지고 굳이 헌신을 안 해 버릇한 거예요. 지금까지 본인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요. 어떤 헌신도 해오지 않고 부모님한테 아, 넌 최고야. 너는, 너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정말 축복받은 아이야. 넌 최고야. 어차피 최고야. 뭘 해도 최고야. 이런 식의 어떤, 어떤 자존심 키워준다고. 못해도 뭘, 뭔 짓을 해도 다 최고라고 하고 자부심, 자존심 키워주고. 그러니까 애들이 자존심이 우주 최고고 본인 주제 파악을 못하고 항상 자존심만 살아서 자존심만 내세우고 노력은 안 하잖아요. 항상 낙담만 하고 진짜 실제적인 난관에 부딪혔을 때는 도피하려고만 하고. 그러니까 무슨 혁신이 있겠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공무원 같은 것만 열심히 파고 공무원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짐 로저스 세계적인 거장의 투자가가 와서 오이 뭐야 이거, 어, 서, 젊은이들이 막 공, 공무원만 하려고 하네. 아무 꿈이 없네 여기. 이, 이 나라의 젊은이들은 절, 뭐 꿈이 그냥 공무원이구나. 와, 이러면서 혀를 내놓으고 가버렸잖아요. <laughs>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했지만 아 정말 그런 꼴이었어요. 아까 짐, 짐 로저스가 나와가지고 그때 이천십칠 년도였나요? 그때 명견만리 출연해가지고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젊은이들이 꿈이 없다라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아무 꿈도 없고 그냥 어떤 현실에 안주하고 뭐 이런 어떤 상황에서는 국가의 미래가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짐 로저스가. 그러면서 자기는 뭐 어떤 나라가 괜찮다고 그때 보여줬나요? 난 이 나라가 앞으로 이제 발전하고 돈이 몰릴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나라 있었죠. 어디예요? 베트남이에요. 그때 얘기한 나라는 베트남 콕 집어서 얘기했다고요, 짐 로저스가. 그 명견만리 한번 프로그램 보세요. 거기에 나와 있어요. 거기에 짐 로저스가 베트남 꼽으면서 설명한 내용들이 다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은 그 사람이 왜 젊은이들의 성공에 대한 열망과 그리고 어떤 헝그리 정신과 그런 헌신, 왜 그런 걸 소중히 생각하고 있겠는지 알 수 있어요. 어, 그런 거 한번 보세요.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어떤 정, 어떤 하나부터 열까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정부가 자꾸 우회하고 빚도 탕감, 영끌들 빚진 거 탕감해주고 보호해주고 감싸주고 뭐 자꾸 우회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다 해가지고 그거 폭탄 이만큼 쌓여있는 거 안 터뜨리고 암덩어리 이만큼 어 자라있는 거 안, 도려내지 않고 자꾸 암덩어리를 키우는 쪽으로 자꾸 우회해서 어 그 순간의 어떤 고통만 모면하게 하려고 이런 방식은요 결과적으로는 파멸에 이르러요. 결과적으로 지금 어떤 부채 문제 그리고 부동산 문제, 부동산 버블 뭐 이런 거 이제 폭락 전조 뭐 이런 것도 다 포함시켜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젊은이들, 기본적인 어떤 이런 어떤 젊은 세대들, 우리나라의 어떤 앞으로의 미래들, 이런 것들이 전부 무사 안일주의와 태평에 다 빠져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솔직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물론 이제 지금 제가 지금, 지금 경제활동, 기업활동, 그리고 젊은이들의 어떤 혁신, 성공, 노력, 그리고 천대기업에 못 든 거 뭐 이런 거 얘기했지만 혹시라도 우리나라가요 전쟁이 나면요 과연 젊은이들이 나라를 지키려고 싸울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그거?
요즘 군대 어때요? 그죠? 군대 어, 어떤가요, 요즘? 저는 제가 볼 때는 너무 제가 있었을 때랑은 너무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뭐 식단 마음에 안 든다고 식단 사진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고 군대에서 이제 휴대폰 들고 다니고 뭐 군대 월급이 뭐 이백만 원 이상 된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던데 어떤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거 보면은? 저는 전쟁이 우리나라 저, 그 저기 뭐야 저거 아니에요. 지금 휴전 중이에요. 전쟁하고 있는 나라예요. 근데 잠, 잠시 전쟁을 멈췄을 뿐이에요. 근데 만약에 전쟁이 나면은 그 젊은 세대들이 우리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총을 들고 적군과 싸울까요? 목숨을 걸고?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 기본적인 정서가 기본적인 정서가 <laughs> 이런 말 하면 좀 미안하긴 한데, 아, 정말 제가 볼 때는요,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어떤 뭐랄까요, 그 책임감? 뭐 이런 어떤 사명감? 그리고 뭐 어떤 그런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면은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은 내가 이제 목숨 잃을 어떤 두려움 당연히 있겠죠. 근데 내 가족을 지키는 일 아니에요. 근데 과연 그런 걸 할까요? 그래도 이런 걸 이런 막연한 생각을 했을 때 아, 할 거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게 일반적인 정상 아닌가요? 근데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안 싸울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요즘 젊은이들 지금 군대에서 생활하고 뭐 하는 행동들 그리고 뭐 이것저것 뭐 하는 뭐 여러 가지 사회활동들 이런 거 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절대로 전쟁이 나면 총 들고 싸우러 나가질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총 버리고 도망갈 것 같아요. 가장 먼저. 가족들보다도 먼저. 그럴 것 같지 않으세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전하고는 너무 그게 많이 판이하게 틀려서 하는 말이에요. 물론 예전에도 그런 두려움은 있죠. 당연히 목숨 잃는 게 얼마나 겁, 그 겁나고 두렵겠습니까? 하지만 내가 아니면은 뭐 못 싸운다는 그런 심정들이 다 있잖아요. 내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그죠? 군인인 이상 내, 내가 아니면 지킬 사람이 없는 거. 그렇잖아요. 약간 그런 정서? 뭐랄까요? 그 등에 짊어지고 있는 무게? 이런 것들이 좀 틀리, 틀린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의 군대는 솔직히 보이스카우트처럼 보여요. 저한테는. 그냥 잠시 일 년 한 육 개월 동안 보이스카우트, 뭐 예를 들어 극기훈련 뭐 이런 거 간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가가지고 뭐 자유롭게 뭐 있다가 그냥 그 안에서 이제 격리, 그러니까 격리만 된 것 뿐이지 거기서 그냥 생활하다가 나오는 거, 한번 거쳐가는 거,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좀 뭐랄까요? 그나마 제가 군대 얘기를 한 김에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나마 이제 군대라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저 때도 그랬고요. 군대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남자의 어떤 가장의 입장에서 어, 뭐 여러 가지 당시에는 그 저보다 이전에 과거에서는 군대 가산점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대우를 해줬잖아요. 저는 대우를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그거 대우를 해주, 해주지 않더라도 사실 군대는 이점이 있어요. 너무 이제 많은 젊은이들이 군대가 뭐 그냥 시간만 버리는 곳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군대를 가면은 사회를 배우게 돼요. 어떤 작은 사회. 물론 이제 거기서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만나는 거, 그것조차도 경험이에요. 다양한 사람들 만나잖아요. 막 이상한 사람들, 막 깡패 같은 밖에서 사회에서 막 이상한 범죄 같은 거 저지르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고 별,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잖아요. 하지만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작은 사회라는 거죠. 그 작은 사회에서 참을성도 배우고 인내심도 배우고 내가 참아야 되는 이유, 그리고 어떤 책임감, 그죠? 그런 어떤 작은 어떤 사회 속의 개인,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운다고요. 겸손, 그리고 어떤 그런 어떤 사명감, 책임감, 그런 것들 다양하게 배운다고요. 작은 사회 속에서. 그런데 요즘은 사실 그런, 저는 그걸 일종의 자정작용이라고 보거든요. 일반적인 사회에서 배울 수 없는 부분을 군대라는 새로운 사회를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게 뭐, 그때도 말이 많았잖아요. 어, 군대에서, 군대 갔다 오면 철이 든다고. 사실 그랬어요. 군대 갔다 오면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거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좀 많아, 많이 있었고, 그 두려움이 좀 더 열심히 하게끔 만들었던 것 같아요. 사, 좀 열심히 살아, 살아가게끔. 그래서 저는 그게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군대마저 이제는 보이스카우트화 돼버리니까 그런 자정작용조차가 안 되니까 요즘 젊은이들 범죄 같은 거 일어나는 거 보면은 정말 혀를 내두르잖아요. 그죠? 우리 그 옛날 과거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는 그런 범죄가 없었는데 이제는 막 막연하게 그냥 묻지마 살인, 그리고 여자친구가 이별 통보했다고 여자친구 부모님도 이제 살해하고, 그리고 뭐 진짜 뭐 보험금을 노려서 남편을 죽일 생각을 하고, 뭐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정말 생명에 대한 어떤 그런 타인에 대한 존중 이런 것 정말 털끝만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의 강력한 범죄, 이런 것들이 말도 안 되는 어떤 극도의 사이코패스 같은 범죄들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그나마 그런 어떤 자정작용이 군대에서 일어났는데 그런 군대가 그런 자정작용을 못 해주니까 자꾸 그런 사람들이 양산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이런 전반적인 사회, 전반적인 이 사회 현상 자체가 자꾸 그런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뭐 인권이 중요하다 뭐 어쩐다 이러면서 자꾸 보호해주고 없애고 막 그 분위기 뭐 화기애애하게 만든다고 막 그렇게 해놓고, 근데 그건 좋아요. 근데 해야 될 곳과 해야 되지 말아야 될 곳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자꾸 모든 걸 다 그렇게 화기애애해야 된다, 경직된 거 안 좋다, 막 그런 분위기로 자꾸 막 가고 보호해주고 막 좋은 게 좋은 거다 막 하하호호 막 이렇게 가다가 지금 이런 상황이 난 거예요. 지금 어때요? 지금 막 강력범죄 살인이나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죠? 묻지마 살인, 그죠? 그리고 막 빚투 영끌 한탕주의 엄청 성행하죠? 그죠? 그리고 어떤 글로벌 기업이나 경쟁력, 뭐 헌신, 사회 거기에 소속된 사람들이 회사를 위해서 혹은 개인적인 성공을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고 헝그리 정신 발휘하고 뭐 별로 없죠? 예, 그게 나오잖아요. 수치로. 수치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제가 뭐 개개인의 일일이한 그런 노력 정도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많은 통계치로 나오잖아요. 통계치로 반토막 났다니까요. 천대 기업에 들어가는 우리나라 기업이 이천십칠 년도에 스물다섯 개였는데 지금 열두 개예요. 그걸로 알 수 있잖아요. 오 년 뒤에 열두 개 됐어요, 지금. 예? 이천십칠 년에 스물다섯 개였는데 지금 열두 개라니까요. 그만큼 경쟁력이 뒤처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헌신을 안 하고 노력을 안 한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하, 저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어서 제가 다른 해외로 투자를 눈을 돌리셔서 젊은 층의 인구들의 생각과 정서와 열정과 헝그리 정신을 보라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한국은 어려워요. 어렵고 앞으로의 미래도 이런 젊은 세대를 보면은 어, 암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해외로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자산을 지키고 현재 자산을 증식시키고 노후 대비를 위해서는 해외로 하루빨리 눈을 돌려서 그런 나라들, 그런 국가들, 그리고 어, 그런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노력이 지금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런 노력도 없이 자산 증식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노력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그게 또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일종의 헌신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산 증식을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도, 젊은이들만 헌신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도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 헌신하고 노력하고 찾으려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더불어서 부동산 맹신, 이것도 제가 누누이 얘기했듯이 더 이상은 자산 증식 안 됩니다. 이거 이제 이 제 인생의 최대의 버블이니까 더 이상 여기에 아무것도 바라지 마세요. 더 자세한 이런 부동산 관련돼서는 제 과거 영상들 보시면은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더 큰 뭐 여기서 부동산에 대한 얘기는 할 생각은 없고요. 제 과거 영상 보시면은 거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저를 이해하시는데 제가 얘기하는 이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런 사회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떤 지금의 결과, 우리가 그동안 어떤 과거부터 어떤 개인의 뭐 인권? 인권이라고 해야 되나? 뭐 보호하고 뭐 어떤 사회적 약자? 뭐 자꾸 이렇게 보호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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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산이 되면서 와전되고 안 돼, 안 해주면은 좀 안 좋은 거 막 이런 식으로 좀 인식이 되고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바뀌면서 어, 무사 안일주의와 안보 불감증과 뭐 여러 가지 태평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고 인구 구조가 이제 하나만 나 잘 기르자 해가지고 아이 교육을 어, 너는 우주 최고야 이런 어떤 자부심을 주면서 오만과 어, 독선에 빠지게 만들면서 전체적인 사회 구조 젊은 세대에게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서 더 이상 바랄 수 없는 사회가 돼버렸다라는 거를 이렇게 원대하게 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통계치로는 우리나라 오 년 전의 기록이 지금 반토막이 나고 그 이하로 가장 크게 떨어지고 있다. 일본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지고 있다. 중국은 오히려 오르고 있고 미국도 오르고 있는데 한국은 꼬꾸라지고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예요. 한국은 암울합니다. 해외로 눈을 빨리 돌리셔서 노후 대비와 자산 증식을 하기 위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한 헌신을 지금부터 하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